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 이제 실질적으로는 8월에 주식시장도 끝나고 이제 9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그죠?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 없는 부분, 또 많은 악재, 호재, 뭐 매일매일, 그죠? 그 수많은 뉴스 속에서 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적응을 하고 멘탈 관리하고 이런 것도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밤사이는 보면, 그죠? 이 알리바바, 중국의 알리바바에서 새로운 칩을 개발했다, 자체 개발했다. 그래서 엔비디아 필요 없어. 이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엔비디아 뭐 떨어지고, 또 물가 지표. 하기사 지금 뭐 미국의 물가 지표는 트럼프와, 그죠? 트럼프를 추종하는 간신나라 충신들에 의해서 나오는 지표라 큰 의미는 없어요. 어차피 조작. 그리고 관세 영향은 8월 달부터니까 9월 달 이후에 나오는 지표가 또 무섭죠. 어쨌든 뭐 미국은 그렇고 또 우리나라는, 그죠? 누가 뭐래도 제 생각에는 세법, 민주당의 세법, 그리고 기재부의 대주주 요건, 뭐 정부 정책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해결 없이는 계속 어렵다, 힘들다. 그래서 가능한 주식을 사지 말자. 무조건 대주주 50억 원복 기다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편이고, 현재까지 움직임은 그런 판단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원복을 할 것이다. 그죠? 그래 생각하고 단지 인정은 하되 정부 정책이라는 게 그렇죠. 잘못됐다고 반발한다고 바로 수정해버리면 쪽팔리죠. 그리고 법을 우습게 알죠. 그래서 잘못된지 알지만 때로는 어거지를 써야 되는 어떤 그런 시기도 있다. 지금이 그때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원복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무엇을 살 것인지 지금부터 차분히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한 주식인들의 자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무엇을, 그죠? 원망을 하는 것보다는 주어진 조건에서 항상 느긋하게 준비하는 거, 그게 좋은 자세다. 예, 오늘도 주식을 공부를 하고 책도 좀 보고 준비해서 질문하신 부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